인간종만이 아니라 다양한 종들의 삶이 그려지고
특별한 전시전을 보러 왔는데요. 당신의 얼굴 전시전은 비질을 하며 찍은 사진을 전시한 것인데요.
죽음이 있는 장소에 있는 동물들을 기록한 사진이에요. 기록하고 애도하는 그 사이에 있는 사진들은 대부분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이 장면의 배경이 된 소리를 지금 우리가 듣고 있는 거네요.
이게 돼지가 땀을 흘리는 동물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열이 엄청 많이 나는데 이렇게 엄청 뭉쳐서 오면 그냥 다가가는 것만으로도 열기가 느껴질 정도로 거의 임신 기계라고 봐야 되죠.
엄청 뭉치고 네.
인간으로 치면 생리인 건데 달걀이 정말 매일 생리를 하면서 많은 항생제를 투여한 달걀을 먹고 있는.
네.
되게 작은 공간이지만 그래도 도시 한가운데서 그들이 목소리가 있었고 제가 목격한 그들의 목소리, 들었던 목소리를 이렇게 공간에 좀 놓는 것만으로.
기지를 많이 가봤었었는데 그때의 소리와 그때 맡았던 냄새들과 장면들을 서울 도심으로 가져온 느낌을 받아서 작가님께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셨구나. 많은 후보들이 동물의 정책 또 기후위기 정책들을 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많은 후보들이 반려동물의 복지 위주의 정책들을 내곤 하는데 그 정책들이 과연 동물의 입장에서 그 동물의 목소리를 반영하고 있는 정책일지는 많은 의심이 들곤 하는데요. 사실 반려동물뿐만 아니라 우리가 먹고 있는 농장동물들, 유흥과 전시로 소비하고 있는 전시동물들, 그리고 우리가 많은 삶터를 빼앗고 멸종을 야기하고 있는 야생동물들이 지구 곳곳에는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 존재들은 항상 정치에 있어서 지워지고 정치의 대상으로도 여겨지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기본소득당 대통령 선거에서는 인간종만이 아니라 다양한 종들의 삶이 그려지고 또 그들의 목소리가 울려 퍼질 수 있도록 관련된 정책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와 있는 느낌이라고 감히 말할 수는 없겠지만 제가 알고 있던 것과도 정말 많이 다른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작가님께서 그 시간을 기록한 그 노고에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 전시전을 보면서 한 격언이 떠올랐습니다. 극도의 권리는 극도의 불이다. 누군가에게 너무나 자연스럽게 주어지는 권리는 반드시 다른 누군가를 착취해서 얻은 것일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일상을 영위하는 데 중요한 수단이라고 너무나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왔던 육식이 과연 아무 고통 없이 가져올 수 있는 것인가?
그리고 그 고통을 우리는 이렇게 철저하게 외면해도 되는가? 동물을 끊임없이 수탈하고 학살하고 동물의 수와 동물의 어떤 신체를 인간의 마음대로 변형하는 것이 어떤 권리로 과연 정당화될 수 있는가 질문을 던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것은 동물만이 아니라 기후위기를 맞이하는 인간에게도 중요한 질문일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 어떤 정치를 펼칠지에 깊은 어떤 고민으로 다가오게 된 것 같습니다.